선생님이 이상해.
어? 벌써 수업 시간이 다가왔네. 서둘러야겠다. 어? 교장 선생님? 어딜 저리 급하게 가시는 거지? 어? <laughs> 그거 잘 됐군. 아니, 나? 이제 내 계략대로 며칠간 라우가 없는 신선학교가 되는 거지.
선생님 오신다.
시간은 금이라 했거늘 선생님이 지각을 하시다니.
선생님, 수업 안 하세요?
어? 수업. 해야죠. <clears throat> 오늘 뭐 하기로 했죠?
숙제 검사요. 약초를 채집해서 제출하라고 하셨어요.
숙제? 숙제가 있었나? 깜빡했네. 오호! 좋은 생각이 났다. <laughs>
저는 별 뿌리초를 찾았어요.
그래요. 다음.
제가 찾은 약초는 바로 금엽초이옵니다. 절벽에 붙어있는 걸 정말로 어렵게.
다음.
선생님 기분이 안 좋으신가? 오늘따라 이상하시군.
포리, 포리.
자, 다음.
포리.
다음.
포리.
포리, 왜 그래?
포리, 포리.
메이엔 선생님한테서 이상한 향수 냄새가 난다고?
다 됐나요?
나도 숙제 내야지. 우와! 내 약초가 없어졌어!
여기지롱.
에이, 야, 거기서!
여기 있습니다.
슈잉, 그거 내 거잖아. 선생님 제 거예요. 슈잉이 훔쳐갔다고요.
뭐라고요?
슈잉군은 또 뻔히 혼날 짓을 하는구려.
잘했어요, 슈잉군. 남의 것을 빼앗아도 목적만 이루면 되는 거예요.
하지만 선생님.
타오군, 바보같이 자기 물건 하나 못 지키다니요. 뺏기는 사람이 멍청한 거예요.
아, 네.
오호, 선생님, 드디어 절 인정해 주시는군요.
그럼 다 됐죠?
<laughs>
이제 그만 끝내겠어요.
저 선생님.
응?
제 거 아직 안 보셨어요.
어디서 그런 걸 저리 치워요, 당장!
네? 이건 선생님께서 전에 알려주신 희귀 약초인데요.
오늘 선생님의 몸이 좀 안 좋군요. 선생님 먼저 들어가겠어요. 스리링.
메이엔 선생님이 좀 이상해.
다들 들었지? 메이엔 선생님이 나를 칭찬하시는 거. 이제부터 난 메이엔 선생님을 존경하기로 했다 이거야. <laughs>
메이엔 선생님, 뭔가 이상하시지 않았어?
그러게 말일세. 확실히 이상했다네.
뭐? 너희들 아무리 날 질투해도 그렇지 선생님이 이상하시다니!
하지만 원래 메이엔 선생님은 수단 가리지 않고 목적을 이루는 건 나쁘다고 하셨잖아. 그리고 전에 찾으시던 항마초를 찾아드렸는데 그렇게 싫어하시는 것도 정말 이상해.
항마초?
응, 이 항마초는 요괴들이 싫어하는 기운을 뿜어서 몸에 지니고 있으면 요괴가 접근하지 못하게 되거든. 그렇다는 이야기는...
설마 메이엔 선생님이 요괴?
아, 메이엔 선생님이 요괴라니! 말이 되는 소리를 좀 해라!
맞아. 요괴가 변신해서 메이엔 선생님 행세를 하고 있을 수도 있잖아.
요괴들은 욕이라고 하는 기운을 뿜어낸다고. 학교에 요괴가 들어오면 바로 선생님들에게 들킨다, 이 말씀이야. 난 가서 게임이나 하련다. 얘들아, 가자. 게임, 게임, 게임!
하지만 이상한 점이 한둘이 아닌데.
보리!
왜 그래, 보리? 메이엔 선생님의 향수 냄새가 왜?
보리, 뭐? 구미호가 쓰는 향수 냄새 같다고?
구미호라 함은 응?
어? 구미호?
꼬리가 아홉 달린 전설 속 무시무시한 요괴라네. 그 정체는 보리처럼 변신술 여우였는데 그만 사악해져서 요괴가 되어버리고 말았다네.
그치만 구미호는 예전에 교장 선생님이 물리쳐서 동쪽 나라에 봉인하셨다고 들었어.
슈인군 말대로 구미호가 학교에 들어왔다면 그 요괴를 선생님들이 알아차릴 것이 아닌가. 하하, 너무 걱정하지 마시게.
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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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리!
뭐? 구미호가 쓰는 향수가 요기를 감추는 마법 향수라고?
그럼 구미호가 학교에서 메이앤 선생님 행세를 하고 있어도 다른 선생님들이 알아차리지 못할 수도 있다는 거네.
아!
포리!
일단 그 마법 향수를 찾아보자. 메이안 선생님, 계세요? 어? 좋아, 안 계신다. 얘들아, 어서 들어와. 선생님이 오시기 전에 마법 향수를 찾아야 해. 잘 안 보이네.
나도 못 찾겠어. 포리? 포리? 아, 포리!
무슨 일이야, 포리?
이것이 바로 그 향수인가?
정말 메이앤 선생님이 구미호였던 거야?
이럴 때가 아니야. 얼른 이 향수를 가져가서 다른 선생님들께 알리자.
학교를 다 뒤져도 안 보이는군. 대신선 나오! 도대체 어디에 둔 거냐? 내 여우구슬을! 어? 어? 아이들 냄새가 나는군. 어? 언제부터 벽에 꼬리가 달렸었지? 너희들 여기서 뭐 하는 거지?
저기요, 그게 그러니까요.
그게 선생님 몸이 좋지 않다고 하셔서 저 청소를 해드리러 왔나이다.
아, 네.
그런데 왜 숨어 있었죠?
아하, 그것은 좋은 일을 몰래 하는 것이 멋지다고 할까요?
짜잔! 깜짝 놀라셨죠? <laughs>
타오군?
네, 선생님.
깜짝 놀라게 하는 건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알았죠?
네.
알았으면 이제 가봐요.
네.
잠깐! 여러분 혹시 교장 선생님이 마법 도구를 어디에 두시는지 알고 있나요?
네? 마법 도구요?
내가 전에 교장 선생님께 마법 구슬을 맡겼었는데 녹색으로 빛나는 구슬 본 사람 없나요?
아니요.
아니요.
알았어요.
자, 그럼 선생님, 저희들은 가볼게요. <laughs>
그러고 보니 네? 여러분은 청소를 하러 왔다면서 왜 맨손이죠?
그건요.
으짜, 가벼워. 이 몸의 청소 권법으로는 타오군의 붓으로도 청소가 가능하옵니다. 가벼워, 가자.
아니, 그 병은? 감히 선생님의 물건을 가져가려 하다니 혼이 나야겠군요.
이제 어떡하면 좋아?
선생님 잘못했어요. 병이 너무 예뻐서 그만.
아니, 타오군.
그래, 빨리 돌려주도록 해요.
저기,
아니, 항마초를!
얘들아, 빨리 도망쳐! 어서!
항마초를 써서 내 변신이 풀리게 하다니 모두 혼쭐을 내지 마!
무시무시한 구미호가 메이엔 선생님으로 변신해서 학교에 들어와 버렸어요. 메이엔 선생님은 무사할까요? 타오와 친구들은 이 위기를 무사히 빠져나갈 수 있을까요? 우리 다음 편에서 지켜보도록 해요.
대요괴 구미호!
이 꼬마 녀석들! 내가 얼마나 무서운지 가르쳐주지! 멈춰라! 선생님! 아니, 넌! 항마초에 내가 당한 틈을 타서 깨어났나 보군. 도망치게 놔둘 것 같으냐? 야! 슈리링 슈리링! 이런 이런 계획에 차질이 생겼어. 서둘러야겠다. 슈리링! 모두 괜찮나요?
아, 예.
네. 어째서 구미호가 신선학교에 온 걸까요?
아마 구미호는 여우구슬을 찾고 있을 겁니다.
여우 구슬이요?
구미호가 1000년 동안 모아온 힘이 응축되어 있는 구슬이죠. 교장 선생님이 구미호를 봉인한 뒤 신선학교에 따로 숨겨두셨답니다.
으이, 그럼 구미호가 여우구슬을 되찾으면
그래요. 봉인되기 전에 엄청난 힘을 다시 얻게 된답니다. 너무 걱정 말아요. 구슬이 있는 사당은 결계 마법으로 보호받고 있어서 구미호가 들어갈 수 없답니다.
결계 마법?
네, 결계 마법은 신선 이외의 존재가 사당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 마법이에요. 구미호에게 사당 안에 구슬을 갖다 줄 멍청한 신선이 있지 않는 한 구미호는 구슬을 꺼낼 수 없을 거예요.
다행이옵니다. 그런 멍청한 신선이 있겠습니까? <laughs> 잠깐. 왜요?
슈잉이 메이엔 선생님으로 변신한 구미호를 잘 따르잖아.
설마!
<laughs> 여기입니다, 선생님.
오, 바로 여기가 라오 선생님의 마법 도구가 있는 곳이군요. 오, 과연 내 구슬의 기운이 느껴져.
근데 슈잉, 교장 선생님이 여긴 오지 말라고 하셨잖아.
괜찮아. 메이엔 선생님을 돕는 것뿐이라고.
이런 결계 마법이군. 어떻게 들어가지?
우와, 그나저나 구슬은 어디에 있는 건가요, 선생님? 아,
어라, 그런 거였군. 아, 그렇지 않아도 이 구슬을 되찾으려는 이유는 여러분에게 구슬의 마력을 나눠주기 위해서랍니다.
우와, 정말요?
자, 그 전에 내가 한 가지 부탁이 있는데.
네, 선생님. 뭐든 말씀하세요. <laughs>
슈행군이 들어가서 저기 석상에 물고 있는 구슬을 꺼내다 주겠어요?
그런 거야 쉽죠. 맡겨주세요.
역시 나쁜 아이들이 다루기가 더 쉽다니까.
아하, 어디 보자. 아, 예, 자, <laughs>
이게 무슨 일이냐?
자, 여기 있습니다, 선생님. <laughs>
잘했어요, 슈잉군.
아직 저에게도 마력을 주시는 거죠?
드디어, 드디어 내 여우구슬을 되찾았구나. 온몸에 힘이 넘친다. 요괴다! 이제 너희 신선들에게 내가 복수를 할 시간이다. 우선 이 멍청한 꼬마들부터 시작해볼까?
준비 운동도 안 되는군.
하! 늘어나라, 여의보!
내가 찾아가는 수고를 덜어주는군.
엄청난 요기에 달려왔더니 설마 구미호가 나타났을 줄이야. 이런?
너희들도 저렇게 만들어주지. 귀찮은 라우 녀석이 돌아오기 전에 말이야.
아니, 아이들에게 저런 짓을!
수리수리 봉봉 분신술! 야!
아브라카타브라! 라이트닝 웨이브!
잔재주를 부리는구나. 부모라 여왕개! 호후!
아니, 어디 갔지? 아무것도 안 보이네? 응? 아?
이런? 아무것도 안 보이니? 어?
구미호가 안개 속에 몸을 감춰서 싸울 수가 없군요.
조금만 기다리세요. 제가 안개를 없애드리죠. 케말라 알라브라!
멍청하긴 간단히 속는군. <laughs>
이렇게 쉬워서야.
이럴 수가, 늦어버렸어요.
선생님들까지 돌이 되어버렸어.
할 수 없네요. 분명히 교장 선생님이 구미호를 물리칠 수 있는 다른 마법 도구를 이곳에 함께 숨겨두셨어요. 그것을 사용할 수밖에 없어요.
아, 그럼 그것이 저 사당 안에 있다는 말씀이옵니까?
그래요. 교장 선생님이 돌아오실 때까지는 그것만이 희망이에요.
여기서 뭘 속닥거리는 거지? 돌이 되거라!
마술이!
얼마나 버틸 수 있을까?
선생님! 여러분, 빨리 마법 도구를 찾아요!
네!
이것은 나무 거미 아닌가?
이건 머리에 쓰는 건가?
메이엔 선생님!
메이엔 선생님까지!
에라이, 이팔 사탄일세! 아하, 아뇨! 자!
그런 나무 막대기로 뭘 하겠다고!
아이고, 아이고,
고마!
아유.
그건 대신선 라우가 나를 봉인할 때 썼던 무구들. 너희 같은 꼬맹이들이 제대로 쓸 수 있을 리가 없지. 자, 너희들도 얌전히 돌이 되거라! 아, 안 돼! <laughs> 다음은 누구 차례냐? 아니, 이건 뭐지?
혹시 저게 메이엔 선생님이 말씀하셨던
구미호를 잠재울 대신선의 힘인가? 오호, 나무 검이 붓으로 변했도다.
좋았어, 간다! 대신선의 마법 도구를 깨우다니. 하지만 그래봤자 어린애는 어린애일 뿐이지. 이야!
우와, 이거!
보리보리봉봉, 보리보리봉봉, 그려라, 나와라, 이야! 이럴 수가! 청룡을 불러내다니! 자, 청룡! 저 사악한 구미호를 혼내줘! 안 돼! 내 여우구슬! 교장 선생님!
구미호의 봉인이 약해진 것 같아서 동쪽 나라에 다녀왔더니 그것이 구미호의 속임수였을 줄이야. 타오, 네가 학교를 구했구나. 정말 고맙다.
<laughs> 아니에요. 우리 모두 다 같이 한 걸요.
진정한 대신선의 힘은 소중한 사람을 지키려는 마음에서 발현되는 법이란다. 타오가 친구들을 위해 자기 몸을 희생시키려 한 마음이 마법 도구의 힘을 끌어낸 것이지.
그러니까 결국 친구들이 없었으면 청룡을 소환해내지 못했을 거예요.
하하하, 그 또한 그렇구나.
자, 이제 너희들은 모두 돌아가서 푹 쉬고 내일을 준비하거라. 내일도 수업은 해야지.
네!
신선학교가 정말 큰일 날 뻔했네요. 하지만 학교와 친구들을 구하려는 타오의 마음이 멋진 용을 불러내서 모두를 구해냈어요. 어린이 여러분도 대가 없는 요행을 바라지 말고 소중한 사람들을 지키려는 마음을 잊지 마시길 바래요.